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전국적으로 유명한 대구상고 여러분들 정말 오십 회 하면 이제 마흔일곱 살 정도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전국에서 얼마나 예, 정말 꼭 정확한 곳에서 근무하시고 지점장만 해도 한 삼십오 명 되신다는데 정말 대단하십니다. 오늘 제가 이 쇼를 하면서 밤 열 시에 시작하는 건 처음입니다. 저 끝날 시간인데 전 지금 오늘 제주도에서 지금 왔습니다. 네, 여기 굉장히 머네요. 나 이거 좀만 더 가면 강릉인 줄 알고. 자, 박수! 자, 시작! 어, 의자 이쪽으로 탁 돌려.
네.
이거 수석으로 졸업했어? 뒷사람 친다, 앞뒷사람. 세 개를 줘. 오케이? 박수 세워, 시작! 문제! 뽀빠이는 몇 센치인가? 키가 정확하게 맞추면 줘. 죽여버려야 돼. 앞뒷사람, 앞뒷사람. 정말 이 사람이 말이야. 살면서 자리를 잘 잡아야 돼. 저 앞뒷사람 등신 것에도 하나씩. 제가 모르고 썼던 걸 하나 발견했거든요. 부부가 침대에서 자면 다리가 몇 개인가? 이게 내가 이십오 년 써먹던 퀴즈예요. 부부가 침대에서 자면 다리가 몇 개? 다섯 개 아니고 여섯 개, 여덟 개 아니고 아홉 개가, 아홉 개가 정답으로 나는 이십오 년을 써먹었어요. 부다리 네 개, 침대다리 네 개, 또 그거 이렇게 해서 이제 그것까지 해서 아홉 개가 정답이었었거든.
신랑이 당신은 절대 나가서 노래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
신랑이 노래하지 말라 그랬어요. 죽여버린다. 어디 있어요? 아니, 신랑하고 결혼한 지 몇 년 되셨어요?
발음이 이십 년에 이 년 모자라.
아, 열여덟 해 되셨다고요? 아유, 지루하죠? 남편이 제일 보기 싫을 때가 언제입니까?
너무 많아서.
아, 보기 싫은 너무 많아서. 그래, 그 중에 제일, 아니, 꼴도 보기 싫은 거.
공개해도 돼요?
예, 공개했죠. 괜찮아요. 그래야지 고치지.
음, 늙어갈수록 예쁘다고 그래야 되는데.
아, 늙어갈수록 둘이서 늙어갈수록 아유 당신이 최고야, 당신 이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라고 그래?
어디 가서 노래하지 말라고. <laughs>
나타나지 마라, 나서지 마라. 자기는 어때서?
저는 이 동창회 처음 온 거예요.
온통창에 어우 여기서 제일 눈에 띄고 이쁘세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아, 예. 오늘 무슨 노래 할까요? 여기 상품 한번 쳐다보고 침 한번 생기고. 네. 왜?
오늘 준비 없이 왔어요.
어디 사세요?
음, 서울에.
아, 서울. 아유, 그런 데서 왔네. 일어서! 네. 일어서! 일어서! 자, 치질 있는 여자는 일어나지 마. 치질 있는 여자는 앉아있어. 빨리 일어나. 치질이, 예, 그런 걸 다 갖고 있군요. 자, 일어나시죠? 여보를 하는데, 여보 소리를 미치게 부르는 여자가 일 등입니다. 자.
여보.
에이씨.
어느 놈이 돌아오냐 그렇게 해갖고. 두 번째 아주 미치게. 두 번째 회장님 잘해. 시작.
자기야.
<laughs> 놀고 있네. 뭐 도자기 깨지는 소리 하고 있네. 엄마 섹시하게. 자, 시작.
여보.
뭐 변소에도 휴지 떨어졌을 때 잘 해보세요. 아주 섹시하게. 시작.
여보.
등산 왔냐? 등산 왔어? 아, 여기 잘할 것 같아. 여보, 시작.
여보.
아, 여기 좀 괜찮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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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앉아. 응. 잘하세요, 여보. 어?
한번
한 번도 안 불러봐서 아다라시 여보. 시작.
여보.
아, 저 거기 앉아. 춤 불러봐. 야, 잘하세요, 여보. 시작.
여보.
어, 좋았어. 아이고, 여기 좀 뒤로 나오네. 어, 어머니 잘하세요, 여보. 시작.
여보.
어, 좋아, 좋아.
여보.
왜?
몰라.
벌써 불러놓고 모른다고. 누가 헷갈리게 약 올려. 잘했어요. 자, 여기 또, 엄마, 여보를 부르고 나서, 짠.
여보.
왜?
만나고 싶었어?
만나고 싶었더니 이불 속에 있는데 만나고 싶어. 만나고 싶었어요. 딴 놈이네. 만나고 싶었어요. 딴 놈이야. 야, 그거 웃기네요. 생각해보니까 잘하셨어요. 자, 엄마, 여보, 짠.
여보.
왜?
왜 불렀는지 알지?
이 새끼. 죽여라, 죽여. 아, 여기 죽이는 여자 나왔어. 송원일이 어딨노? 원일아. 아. 자, 저 신경 쓰지 마. 시작.
여보.
왜?
미칠 것 같아.
가슴이 터질 듯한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모습. 오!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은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원을 달리라. 세월의 향기가 다가서는 당신은 꽃바람 여인인가 나의 사랑 사랑의 노래가 되어버려서 어쩔 수 없었네. 꽃바람 여인.
네.
감사합니다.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 뭐가 빗물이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하나 둘 셋 넷. 예. 아, 어? 거기 장미꽃 거기.
몽고한 놈이 숨어 있었네. 그대 같은 사람 생각했다. 별빛에 가려진 저 속에서 생명꽃 피었네. 내가 구름 같은 사랑이도록 그대 손길 위에 한몸 되어서 그대 사랑을 높이고 싶어라. 그 사랑 내 사랑 받아주어 장미꽃 한 송이. 그대 곁에 서 순간 좋아. 어제는 울었지만 오늘은 당신 때문에 행복할 거야.
죽여라, 죽여.
얼굴도 아니 몸도 아니 아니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이 아무것도 이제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어, 디스코 치고 있습니다. 디스코 제일 잘 추는 사모님이 연숙이 가져가는 겁니다. 빨리 줘요, 춤. 빨리 춤 추세요. 쳐다보지 마. 그냥 줘요. 쳐다보지 말고. 왜 쳐다보지 말아요. 왜 쳐다봐요? 갖다 주세요. 그만, 그만. 여기 와서 앉으세요. 여기 앉으시고, 앉으시고, 여기 앉으시고요. 여기, 여기요. 앉으시고. 남편의 성함을 크게 부릅니다.
네, 예, 장영철, 전진석, 홍남일.
자, 누가 잘 치나 보다. 연숙입니다. 한번 쳐다보고. 큐! 박수! 그만! 전진석 와이프입니다. 자, 큐! 박수! 여기가 잘한다는 분, 박수! 뭐야. 하나님, 냉정하게, 여기가 손을 들고 싶다! 둘 들지 마세요. 양쪽 손 들지 마. 네. 이거 쉽다! 아, 여기가 더 많네요. 여기가 대구에 서울이에요. 대구. 아, 여기가 더 막 목숨을 걸었는데, 이쪽이 뒤로 터는 다음에, 이제 연습이 가져가세요. 엄마. 박수! 박수! 예!
마누라의 이름을 부르면서 누구야 사랑해 이렇게 한마디 합니다. 자기 와이프 이름 부르면서 경희야 사랑해. 어딨나 경희 안 왔어?
여자야 내 끼리. 경자야 밤에 보세.
네, 벌써
민정아 좋나.
요 둘이서 아주 쳐다보고 친다. 캬바레처럼. 자, 누가 인지 상금 돈 차이는 칠만 원 차이에요. 내가 여자분들 사모님들 응원단 세 명을 비밀리에 정했는데 누가 잘했냐 그랬더니 긴 남자가 좋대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날 믿게 떠난 니마, 날 믿게 떠난 니마, 내 청춘 내 순정을 뺏어버리고 날 믿게 떠난 니마, 어머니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떠날 수가 있을까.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네.
네, 이거 선물 이거입니다. 회장 사모님 하나 받으셨 기분이죠. 자, 이번에 아껴뒀던 우리의 스타, 오대석 감독 어디 갔노? 네. 정말 누가 보더라도 최고의 감독입니다. 아, 아, 사인과 이호 친구가 잘 받겠습니다. 화이팅! 여기 어제 여기 아,
호주머니.
<laughs> 자, 오늘 야구장에 이렇게 막 있다가 여기 이게 최고 여기가 누가 막 이렇게 막 욕해도 되고, 그죠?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얼마나 이 친구가 이렇게 자랑스럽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오대석 친구의 삼삼칠 박수 시작!
동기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렇게, 아, 자, 그런 뜻으로 우리 친구들 앞에서 하나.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려, 어려.
동기 여러분들 해드리겠습니까? 당신은 웃어나고 어쩌다 가까운 있으리라 아시라요 불어가 보리라 소장
아재 아 자네왔다 친구
내 친구 웃어나 보게
너처럼
했다고 던질 수 있나. 내 부산 시절에 누가 큰다 인생여 공유가 동창이 다 아하 자네왔다 친구야 친구.
네! 오케이. 어디서 선수? 아니, 아유, 좋은 거야.
예, 동기가 주는 말씀하십니다.
아, 예.
예, 이상으로 이 부 사회를 장시간 우리 오십 회 대구상고 동기를 위해서 힘써주신 이상용 선생님한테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홍인구 회장께서 이 부 사회자 이상용 선생님께 기념품 증정하겠습니다.
상고의 오십 회를 열두 시 가까이까지 사회 보기도 참 어려운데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오신 우리 동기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 서울에 가서 어, 대출받을 때 잘 좀 봐주시고 이자 좀 째, 적게, 이자 적게만 받고 대서가는 책임지라. 아. <laughs> 네, 오늘 어, 정말 고맙고요. 저도 이제 여기서 쉬고 내일 새벽에 올라가겠습니다. 좀 기억하고요. 어, 대구상고 오십 회 하면 오십 회뿐만 아니라 대구상고 이렇게 하면 제가 무조건 좋아하겠습니다. 네, 명예 졸업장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해도 되리라 믿고, 끝으로 이 뭐니 뭐니 해도 사랑이 최고입니다. 이 아내 되신 분들이 제가 주부 강좌를 지금 이십 년째 하는데 부인한테 그런 말을 합니다. 어, 같은 말을 해도 사랑이 담긴 말을 좀 가끔 하자. 우리 남편도 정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남편이 띵동 하고 벨을 눌렀을 때 그 속에서 부인의 소리가 남편의 밤을 좌우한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이십 년 넘게 살면 띵동 하면 마누라가 속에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아주 아주 기분 나쁘게 대답을 하면 여자가 있어요. 띵동 하면 왜? 이렇게 하면 여자가 아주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까 왼수가 온 것처럼 직장생활을 좌우한다. 오케이? 차려! 말 사랑스럽게 잘하겠습니다. 그동안 남편 수고하셨습니다. 경례! 박수! 바로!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을 에이 에이 당신이 내 곁 떠나간 뒤에 떠나간 뒤에 얼마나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몰라. 예예 다같이 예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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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랑해 하나 둘 사랑해 당신을 어 정말로 사랑해. 박수 차려 하나 둘 셋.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정말로 사랑해 아내를 헤이 헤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떠나간 뒤에 얼마나 헤이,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흘렸는지 몰라. 같이 예, 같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엄마 보고플 때는 엄마 사진 보여고 엄마 얼굴 보고 나면 눈물이 납니다. 어머니, 내 어머니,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도 싶어요, 울고도 싶어요, 그리운 내 어머니.
네, 이상으로 이 부의 사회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이상용 선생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이 부 행사를 마치고 잠시 후 열두 시 십 분에 삼 부.